아, 나 치킨 시켜 먹을까? 아, 와인 먹어야겠다. 제가 와인 가져올게요. 기다려보세요. 술 가져와! 야, 가져와! 마셔! 부어! <laughs>
드시면 됩니다. 충성칠.
저는 와인 시원하게 해서 먹는 거 좋아해요. 맞아요. 다 마셔. 부어, 부어. 저기방이야. 어디지, 코렛트?
아, 보다가 핸드폰 떨어뜨렸어. <laughs> 깜짝 놀랐네.
나도. <clears throat> 에렌디라의 유튜브입니다. 구독해주세요.
아, 나 이런 미친.
에렌님한테 전화 왔어. 뭐지? 기다려봐.
아, 음,
에렌님,
여보세요. 네.
왜 부르셨습니까?
같이 노래해요.
네?
응? 어, 잠깐만요.
같이,
응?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같이 노래해요.
아, 저 가그랑 통화하고 있었는데 그 방으로 초대해드릴까요?
네.
잠시만요.
네. 성공했다. <laughs> 어떡하지? 술 안 마신 척 해야 되는데. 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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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네가 이십 초 음성 녹음이라서 래퍼처럼 읽어야 해요. 더 마음 아픈 건 읽다가 삭제되어버림.
<laughs> 아, 진짜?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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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여보세요. 여,
오셨어.
안, 안녕.
여보세요.
알겠어.
안녕.
기다리고 있을게.
방금 전에 내 작은 친구도 안녕이라 그랬는데, 에렝이도 안녕이라 그러네.
안녕.
안녕.
롤 해요, 저랑 같이.
에, 에렌님.
작가님은 즉석 소설을 쓰고 나는 즉석 식품을 까고.
근데 에렌님 오늘은 쉬셔야 할 것 같은데.
응? 왜요?
가그야.
음,
에렌님 오늘 쉬셔야 할 것 같지 않아?
왜 이러지?
맞아. 에렝이 좀 쉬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오늘 되게 괜찮은데, 텐션.
에렝 나랑 놀아주, 나랑 놀 거야?
너무
일만님 구독
응.
맛있어.
감사합니다.
목소리 너무
나,
나랑 놀아요 할 거야?
섹시한 거 아님.
잠깐만. 나 아까 방송하다가 엄크 떴어.
엄크 떴어?
어.
엄마가 뭐래?
광기.
아니, 엄마가 온 줄 모르고 있다가, 비명
아니, 광기.
어.
질러가지고 엄마가 아따 가시나 하면서 뭐라 했어, 나한테.
어머니 오신 김에 생고기 비빔밥 좀 알려주세요.
엄마가 아따 가시나 했어?
찡긋.
음.
아, 이건 별거 아니고 제 성의 표시입니다.
어, 정말 슬픈 일이구나.
찡긋.
그러니까 우리 같이 노래요.
그냥 페메로 보내드릴게요. 우어허허허 유유유.
<laughs>
<laughs> 뭐지? <laughs>
아니, 가그 하스 보고 있는데, 이거 이 판 끝나고 롤 하려고 하거든요.
에렝님 놀라셨을 때 콧장 목소리에 도네가 아 그리고
아니다?
아니,
가그님이랑 같이 놀아요 하하하.
뭔데?
에렝이, 아, 아니야.
응?
아니야, 에렝아.
코렛님이 당황한 이유는 뭔가 죄가 있기 때문에.
뭔데?
내가, 내가 데스윙 필드에 두 개가 깔렸어.
에렌,
어? 왜?
나도 몰라. 그렇게 됐어, 지금 보니까.
가그 방송하고 있어?
현이님 버려졌어.
음, 에렝이도 같이 롤 할래, 우리?
네.
아, 아니야, 아니야. 큰일 났어. 나 아니야. 아니야, 에렝아, 내가 망언을 했다. 에렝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롤할래.
아, 가그 애초에 에렌님 나 부른 게,
아니야, <laughs> 에렝아, 아니야.
나, 나 롤.
노래 도네했는데 안 들으시네 아쉽.
아니야, 롤 재미없어.
롤.
롤 재미없어.
나랑 하면 재밌을걸?
우와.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나 버렸어.
나 한번 해보자.
에렝이 히오스 하자고 그런다고 하는데, 구멍님이?
그래요.
히오스는 싫어?
응.
음, 구멍님 싫대요.
롤하자.
구멍님 방송 중이야? 왜 저님, 저님 웬일로 방송 끄고 저렇게 게임을 하자 그래?
몰라. 아까 방송하지, 아, 오늘 휴방이었어, 구멍님 생각해보니까.
아, 깜짝이야.
아니, 구멍님 진짜 신기한 게, 그거, 에렝 아까 신기하지 않아? 구멍님은 게임하면서 방송을 하면서 쉴 때도 게임을 해. 어떻게 생각해?
아, 감사합니다. 취업 축하드려요. 부럽다.
그거 원래, 원래, 원래 스트리머의 운, 아니지?
투수 탈출이잖아.
아, 맞네. 스트리머의 운명 아닐까?
그런가?
응.
나도 취업하고 싶다.
롤하자.
아, 우리 롤 안
나는
취업했잖아.
할 거야, 에렝아.
에렌님, <clears throat> 에렌님네 집 청소부로 취업하고 싶다.
나도.
웬, 웬 정서부?
네?
에렝아 나는.
응?
응.
편할 것 같아서 그래.
할까 생각했는데 롤 할라 했는데.
왜요? 뭐를요?
원래 배그 할라 그랬는데 롤로 바꿨어요.
에렝님 코짱이 흑역사 어쩌고 소근소근.
배그도 괜찮고요.
왜요? 저랑 롤하기 싫어요?
가게야.
빙글, 빙글, 빙글.
그 무슨 말투야?
어?
가게야, 가게야.
이거? 에렝아, 나 사기쳤어.
뭐?
나 데스잉 두 개 냈어. 에렝아, 배그 할래?
우리 세 명이니까, 근데 이게 세 명이니까 배그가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아니, 롤 할래.
구멍님 불러서 배그 하죠? 어때요, 그거는? 에렌님?
배그 할까?
음. 원래 저도 술 마시면 오버워치 하자 그런 다음에요. 술 마셨을 때는 직관적인 게임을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나도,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 술 마시는 거 어떻게 알았어?
어, 이미 시청자들이 진작에 와가지고 에렌님 술 방송한다고 난리도
아, 진짜
야, 너는
아니었어요.
존나 이러.
왜 자꾸 그런 거 일러? 내가 일부러 말 또이또이 하려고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었는데.
아, 죄송한데 <laughs> 처음 왔을 때부터 <laughs> 달라요.
에렝아, 근데 너 술 먹은 거 말 또이트 안 하려 해도 알고 알 수 있어. 너 술 먹은 거 같아, 지금.
죄송한데 이미, 이미 말투가 달라요.
음, 왜요? 똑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롤 같은 경우는 음주 롤보단 제가 보기엔 음주 배그가 좀 더 약간 에프피에스가 하기 편해요. 애초에 에렌님 배그도 되게 오랜만 아니에요?
음,
아니면 에렌님 둘 다 하면 되죠.
응?
배그도 좀 하고 롤도 좀 하고. 어떤?
몰라요.
꼴찌니 같이 해줄 거예요?
구멍이. 몰라요. 우리 이분만 날이 아니잖아요.
안 그랬다고.
놀아요. 우리 게임해요, 님들.
님들 <laughs>
놀아요.
<laughs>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
님들.
님들 우리 게임해요.
어, 님들.
아직 그 정도, 그 정도까지는 안
<laughs>
어,
갔다고요.
어,
어이없네, 이 사람들?
어, 님들, 우리 놀아요.
아니, 너무
님들.
어.
어이없네, 진짜. 그 정도까지는 안 갔어요.
나 잊혀졌다.
그래서 그럼 배그, 배그 하죠 그러면은?
배그 하자, 그럼, 에렝아.
근데,
오케이.
어?
저 그러면은,
음.
네.
한 판만 이따가 만나도 돼요?
에이씨 짠이나 합시다 여러분.
왜요?
왜요?
토하고 올 거예요?
에렌디라님.
네?
네?
뭐라고요?
토하고 올 거예요?
아, 진짜 치킨 먹고 있는데 더럽게.
아, 미안해요, 에렌님.
가그야, 그냥 개워낸다는 표현으로 정정하자.
안 개원해요.
에렌이 그럼 개어내고 올 거예요?
아니요, 아직 반병 남아서 먹고 올 거예요.
에렌님 술 많이 먹었어요?
반병이요.
반병이에요? 에렌님 저 빚 안 갚아도 되죠?
에. 아니요.
아, 개값이, 아, 씨. 아, 에렌님 술 세 병만 더 먹을래요? <laughs>
<laughs> 그럼 다음날, 다음날 못 일어나잖아요.
야, 에렌님 실려가 그러면.
에, 못 일어나도 돼요, 에렌님.
방금 가장그리우님과 코요미님의 대화에서 롤보다 배그가 편할 수 있다는 논의가 있었다.
<laughs>
세 병만 딱 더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세상에. <laughs> 말도 안 돼.
일단 나 그럼 배그는 켰어.
걍 잘게, 수고해.
아, 그래, 나 병 폈어.
어, 현이 삐졌네?
왜요?
어, 원래 현이님이 같이 게임하자 이랬는데,
어서 누가 실론티를 사드려라.
음.
제가, 그, 뭐지? 후리님이랑 가그님한테 전화했거든요.
뭐 그럴 수도 있지.
에렌님, 저 에렌님 캠 보고 있는데 엄지손가락이랑 검지손톱으로 하트 만들어주세요.
뿅.
으아가라카아가 아가 아가
<laughs>
왜?
아카카타가가 심장 아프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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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에렌님 캠방 중이야?
아, 치킨만 나와요.
키읔 키읔 에랭 빙고.
에렌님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아니거든요.
에렌님 세쿠시에요? 귀여워요?
섹시해요.
미쳤네.
뭐라고? <laughs> 뭐라고?
<laughs> 아니, 아니에요. 잘못 말했어요, 에렌님.
뭐라고?
에, 에렝님 세쿠, 세쿠시에.
잘못 말했어요, 에렌님.
미쳤다 했던 것 같은데 뭐지?
자 이제 내 모든 걸 건도네.
아니에요, 에렌님.
여러분들도 안녕히 주무셔요.
<clears throat> 에렝님 세쿠시에.
어, 아, 잘 자요. 응?
세쿠시 하다고요.
에렌님 너무 세쿠시하면 안 돼요.
소풍왔니 흐앙님 에렌디라 이 세 명만 모여서 술
왜요?
에렌님 혼자만 세쿠시 할 거예요.
먹방을 하고 후기를 보고 싶다.
안젤리나 졸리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진정한 수라장을 볼 수 있을 것 같다.
어?
안젤리나 졸리가 먹고 살아야 된다고요?
네.
뭔 개소리야, 가그야.
하지만
뭐라 할 말이 없네.
<laughs>
<laughs>
<laughs> 실시간으로 마시면서 하면 건강에 안 좋아요.
음, 마시고 와서 같이 놀아줄 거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리죠, 제 말?
사람이라서 그대 소중한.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그댈 다시 돌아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
여보세요? 왜 아무도 말 안 해요? 내 목소리가 들, 뭐지? 이렇게 막, 바, 뭐지, 메아리 쳐서 들리는데 왜 아무도 말 안 해요?
뭐야, 에, 에렌님 말하고 있어 지금? 가구야.
응.
몰라, 에린 말하고 있어 지금? 모르겠네.
뭐지? 아,
몰라. 아, 아, 어, 그래, 내 목소리 들리지?
어.
어, 나 깜짝 놀라. 안, 안 들려가지고.
지금 에렌님 말 안 하고 계신가? 어디 가셨어 갑자기?
말 안 하고 있는 것 같아.
여보세요?
몰라?
지금 방송에 계신 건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야.
몰라, 화장실 갔나봐.
여보세요? 응.
화장실 가서 잠드셨으면 좋겠다.
응. 잠, 잠들었으면 좋겠다고요?
그럴 수 있어, 에렌님이면. 아, 이거, 코렛트 죽으면 어떡해.
아니요, 화장실 가서 잠드시면 안 된다고요.
다시 들어와.
에렌님 들어오세요.
들리네.
언제 들리네.
근데 나 아직 덜 먹었는데.
에렌님 어디 갔다 왔어요?
에렌 어디 갔다 왔어요?
아무 데도 안 가고 계속 있었는데. 작아서 안 보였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에렌님. 거짓말은 나쁜 거라 그랬잖아요, 제가.
작아서 안 보였나봐.
작아서 안 보였나봐? 맞아, 맞아.
네.
길룡님 백구십이래요. 길룡님이랑 에렌님이랑 나란히 서 있으면은 에렌님 말도 안 들려요. 저 여기 있어요. 길룡님이 오, 어딨지? 이럴 거예요.
길령님! 길령님, 길령님.
어.
아,
나 졸려.
안 돼요, 에렌님.
아, 에렌님 빨리 자야겠다. 어떡하냐?
근데 저희도 에렌님이랑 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음.
좀 나 에렌 빨리 자요.
뭐지?
나도 아,
아, 아쉽다. 근데 에렌님 술 마시고 피곤하시니까 보내드려야겠다.
아 진짜 에렌님이랑 하고 싶었는데 진짜 안타까워요.
뭐야, 이 반응,
음,
저희는 에렌님이랑 노는 거보다 에렌님의 건강이 우선이니까요.
뭔가, 뭐지? 왠지, 왠지 짜증나.
나 오늘 정말 심장에 해롭다.
<laughs> 뭐지? 뭐지?
<laughs> 아니, 왜?
뭔가 알 수 없는데, 짜, 짜증나.
왜?
<laughs> 뭐야, 이거? 무슨 반응이지?
그거, 그거, 그거예요, 에렌님.
뭐야?
지금 짜증나는 게 술을 많이 마셔서 에렌님이 컨디션이 안 좋아져서 그런 거예요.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빤스런 각 잡는다.
에렌님 컨디션 안 좋나 보네.
그게 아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게 맞아요, 에렌님.
진짜,
술 취한 사람이 무서운 게 본인은 뭐, 본인의 몸 상태를 자각을 못하는 게 문제예요.
아니,
알코올이 들어가면은.
키보드가 없어요. 어딨지?
뭐 킥보드가 없다고요?
뭐지? 캠 화면 끌라 그랬는데 어디, 아, 여기 있다.
에렌님, 에렌님 치킨 일 닭도 못해요?
응.
실망이네요. 저희랑 배그 같이 하려면 일 닭 정도 해, 해야 되거든요.
응?
근데 에렌님 같은 분이 어떻게 일다 그래. 조그맣고 요정 같은 분이신걸?
가긴 쬐끔하니까.
음.
<gasps> 나 잘못 지웠어.
요정들은 세 시에 자러 가야 하는걸?
맞아.
안, 안 잘 건데.
에랭이는 참이슬만 먹고 사는 사람인걸.
안 잘 건데.
내일 아침 이슬 먹어야 되니까 이제 자러 갈 시간이야.
맞아.
안 잘 거예요!
음.
그럼 빨갱 들어오셈.
저희는 항상 에렌님 건강이 우선인걸요.
저희도 에렌님 건강이 우선이라고 생각해요.
음.
뭐지, 이, 이 듀오 뭐지? 별론데?
아, 별로야, 우리가?
별로면은, 어,
약, 약간,
별로인 사람이랑 같이 게임할 필요 있나?
그러면은,
별로니까 내가 같이 놀아줄게.
어,
아니야, 괜찮아. 굳이 별로인 사람이랑 안 놀아도 돼. 우린 별로니까.
아니야, 놀, 놀아줄 거야.
음,
His attempt to outsing his rivals, he incorporates other sounds that he hears in the
음, 놀아주는 거예요?
네.
forest.
선심 쓰듯이?
착각하지만 우리가
응.
There was a camera shot.
놀아주는 거니까.
빨리 들어와.
And now a camera with a has arrived.
우리 이미 하고 있는데?
뭐?
한판 하라며요, 에렌님.
왜 말 안 했어?
To persuade females to come
치,
저희 그 한판째 중임.
close and admire his jewels, he sings the most complex song he can manage.
치킨 저, 접었는데.
치킨 다시 꺼내, 그러면.
옌병 땀병에 가다 우리 속병이 걸려가지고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시베리아
그럴까?
음.
하면서 얼어 죽으려고 같은 십장생 같은 옌병 땀병에 그냥 땀통이.
이거 언제 끝나?
가그야, 가그야 진짜 할 건가 봐. 어떡하지? 왜, 왜 자러 안 가?
몰라, 저런 거.
에렌님.
어?
에렌님 일단 아까 에렌님이 저희한테 한판 하고 있으라 그랬잖아요.
응,
그 말은 기억나시죠? 그 한 판째 하는 중이에요, 지금.
응,
근데 저희 나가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에렌님이 한 판 하고 있으라 그래가지고 한 판 하는 건데
응, 응,
과거에 에렌디라를 무시하고 나가거든요.
어, 어떻게 에렌님 그럴 수 있어요?
응. 나도 하고 싶어.
그럼 지금 저희 나가요?
응.
가그야 어떡하냐.
큰일 났어, 레테야. 옛날 이경규 아저씨가 생각했던 말이 생각나네.
예. 뭐.
잃을 게 없는 자가 가장 무서운 법이라고. 에렝이 지금 잃을 게 없어 보여. <laughs> 어떡하지?
<laughs> 이럴 게 없다니.
에렝이 너무 좀 무서워, 어떡해.
에렌님 저희 열 명 남았거든요?
빨리.
조금만 기다려주실 수 있어요?
진, 진짜 열 명 남았어요?
네.
음, 음, 그럼.
근데 저 멜론, 저, 저 멜론에 지금 노래가, 음, 뭐지?
칠, 이십 년 남았지.
약간 이상해요. 멜론 노래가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써있거든요?
아니, 그거 취해서 그래.
그거는 멜론이 이상한 거지
그거. 음.
그, 그래?
저희가 이상한 게 아니에요. <laughs>
뭐죠, 멜론한테 그래.
멜론 노래가 적은데?
멜론 고소해, 고소해, 멜론.
오,
에렌님, 그럼 일단 저희 지금 탑텐이고 하니까 지금 저희가 있으면 뭉치면 셋이잖아요.
네. 어.
이렇게 나머지 구멍님 한 분은 아직 안 모셨거든요. 구멍님한테 전화해서 데려오실래요?
오.
그럼 에렌님이?
아, 그럼 에렌이가 데려오면 되겠다.
음,
현이님 껴서
부모님 한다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명이 같이 돌려요 에렝님.
음.
아까 가그 방송이 있었거든요. 이제 에렌님이 딱 가서 막 다치면은 오실 거예요.
한다 하셨어? 맞아, 맞아.
그러면은, 알았어요. 제가 해볼게요.
음.
음, 갔다
네.
어, 어떻게 부르지?
오세요.
디코, 디코, 디코로 전화.
아, 개인청으로 통화 부르면 되죠?
아니면은
아,
디코 전화 안 받으면은 지금 안 주무시니까 보이스톡 해도 되고.
네. 구멍님 캐릭터 이상해.
Pop it like I really should. I'm up on your mind, feeling pretty good. Don't stop it. Bitch, you in my way. Thank you so much. Oh wow, okay.